애쉬하고 밥하고. 와, 야, 밥이 주인공이야. 내가 보니까 여기는. 야, 파라 떴다, 파라 떴어. 네. 오케이, 좋아요. 잠깐만, 검색 취소하고 잠깐 볼까? 오, 야, 이거 간지나는데요? 야, 애쉬하고 밥하고. 와, 야, 밥이 주인공이야. 내가 보니까 여기는. 아니, 애쉬가 주인공이 아니야. 이거 밥이 주인공이야. 애쉬도 멋있긴 한데, 야, 애쉬 황금무기 진짜 멋있다. 아니, 지금 오버워치 나온 이래로 역대급 황금무기 중에 애쉬가 제일 황금무기가 진짜 이쁘네. 진짜로 이쁘네.
아니, 근데 이 정도면 디바 메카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디바 메카도.
그니까 디바 메카도 좀 많이 해줘야지. 근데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야, 이거 황금밥. 야, 이거 진짜. <laughs> 야, 이거 뭐 온통 황금인데? <laughs> 야, 이거 웃기다. 자, 가자! 밥 가라! 우후!
미친, 이게 뭐야. 와, 왜 이렇게 빠져 깜빡 이거 뭐야?
야, 뭐야, 안 죽잖아! 오, 서로 싸우고 난리 났는데. 야, 밥이 이겼어! 어디 갔어, 밥? 야, <laughs> 사라졌네? 야, 밥 진짜 야, 진짜 멋있다, 밥.
아, 시간 다 되고.
야, 근데 이거 애쉬 나오면은 역대급으로 진짜 오버워치 다 흔들리는 거 아니야?
이제 해볼 거야.
애쉬 나오면은 이거 뭐, 위도우처럼 총 쏘는 데다가, 그치? 뭐, 산탄총도 있고, 도주기도 있고, 뭐, 이거 하면은,
밥 들어와. 야, 너 좀 세다?
야,
야, 너 좀 세다?
<laughs> 우리 밥을 죽일 수 없다. 그렇지. 우후.
밥 좀 세다?
밥 소환해줄게.
아니야.
야, 밥 먹으러 가자, 우리. <laughs> 밥 먹으러 가자. <laughs>
아, 들어와.
자, 밥 소환한다. 밥 먹으러 가자. 자, 밥 먹으러 가자.
아, 키퍼다. 마 들어와.
야, 이거 리퍼를 이길래나?
못 이겨?
아, 리퍼한테 지네.
아.
에. <laughs>
이기면 뭐해? 애쉬가 있는데.
미안해. 내가 나쁜 사람이야. 뒤도는 사람을 쏘다니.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